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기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리뷰해볼 거, 일전에 내가 말씀드렸었던 젊은 사람들이 기함급 자동차 멋지게 타고 다닐 수 있는 방법. 운전기사가 필요하잖아, 여러분. 그렇잖아. 운전기사 없이도 기함급이라든가 제네시스 G90이라든가 S클래스라든가 BMW 7 시리즈라든가 대형급 K9 뭐 이런 거 타고 싶은데, 이런 차 타면은 왠지 아빠차 빌려 탄 거 같고 운전기사도 없이 이것도 내리면 이거 자기가 운전기사처럼 보이고 <laughs> 이런 차는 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이제 그런 차를 자기가 직접 운전하면서 타고 다녀도 남의 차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들게끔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물론 내가 옛날에 자동차 칼라 색상 선택할 때 신차 사실 때 이런 색깔로 사셔라 뭐 이제 이런 관련된 얘기들도 아마 제가 옛날에 했을 거야, 제 리뷰에서. 근데 이제 오늘은 진짜 대형급 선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야. 젊은 친구들 또 타고 싶었는데 돈은 있는데 그것 지금 막 30, 40대 타기에는 좀 그렇잖아, 여러분들. 되게 애매하다고 그 차량 선택하는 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야. 어떻게 선택하면 되냐면, 칼라를 대형급 선택하실 때 원래 그런 기함급들은 전부 다 의전용 느낌으로 전부 다 새까만 걸로 블랙으로만 그냥 뽑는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게 그냥 고민하지도 않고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그냥 기함급은 대형급은 검정색이다, 이런 편견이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그리고 원래 그런 대형급들은 그런 차들이 괜히 간지나고 멋있단 말이야. 차도 웅장해 보이고 있어 보이고 막 싼티 안 나고. 그래서 이제 대형급들은 검정색을 엄청나게 이제 선호를 하는데, 이 젊은 친구들이 만약에 다 대형급을 나이도 안 맞게 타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떤 색깔을 선택하냐, 그냥 흰색을 사라고, 여러분들. 흰색으로 타면 졸라 멋있어, 젊은 애들이, 여러분들. 그래서 연예인들 중에서도 흰색으로, 흰색이 하하 호호 호호 막 이런 렌트 차 느낌이 나가지고 없어 보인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야, 여러분들. 왜 그러면 대부분 이제 렌트카는 다 흰색으로 그냥 전부 다 출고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냥 뭐 요즘에는 이제 번호판도 여러분들 그 저기 뭐냐, 요즘에 이제 번호판도 이제 그거에 구분 색깔 뭐 이런 걸로도 이제 구분이 되고, 하하 호호 아니면은 자기 차라는 게 이제 딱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흰색을 사시라니까. 그러면은 존나 멋있어, 젊은 애들이 타고 다니면. G90 같은 거 막 이런 거, 제네시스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있잖아, 여러분. 예, 신형 그런 거 완전히 얄쌀하잖아. 사가지고 흰색으로 뽑으라니까. 흰색으로 뽑으면 젊었을 때 타고 다니면 진짜 있어 보인다니까. 이 흰색도 고급스러운 또 흰색이 있어. 저기 막 저런 카니발에 있는 저런 일반적인 흰색 말고 존나 있어 보이는 흰색이 있단 말이야. 그거 선택하시면은 아주 최고야, 최고, 여러분. 이거 운전기사 같지 않고, 알아요, 여러분들? 아빠 차 빌려 타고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안 들고, 아, 저 젊은 친구가 아주 그냥 창의적인 생각을 하는 남들과 좀 차별화된 그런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차 진짜 흰색으로 뽑아보시라니까. 차 진짜 끝장난다니까. 약간 영해 보이면서 약간 또 날티도 나긴 나는데 멋있다니까. 흰색으로 사시면 돼. 흰색으로. 흰색으로 뽑으면은 뭐 어째고 저째고 뭐 렌트카 뽑은 거 아니냐 뭐 그런 느낌 없어 보인다 이런 소리 하는 새끼들은 원래 없는 새끼들이 원래 그딴 개소리 하는 거야, 여러분. <laughs> 없는 새끼들이 원래 집도 원래 없는 새끼들이 말이 많잖아, 여러분. 집 가진 놈들은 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안 한다고. 없는 놈들이 원래 말이 많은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흰색 사시라니까, 흰색. 뭐 G80이나 뭐 이런 자동차들 GV80급 뭐 이런 것들은 진짜 S클래스도 여러분들 흰색 잘 안 보여. 그냥 모든 기함급은 그냥 무조건 검정색이거든, 거의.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진짜 왠지 막, 아, 저 사람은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타는 사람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흰색을 그냥 야, 돈이 얼마나 많으면은 씨, <laughs> 흰색으로 뽑았냐 저런 걸. 아, 돈에 연연 안 하는 사람인갑네. 요런 느낌이 딱 들잖아요, 여러분. 젊은 사람들은 그런 거 딱 이제 뽑으시라니까. 이색 칼라로 뽑으는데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창의적인 사람들은 흰색보다도 더 튀는 색깔 있죠, 여러분들. 막 파란색 막 이런 걸로 그냥 뽑으시라니까. 그러면은 기함급 끌고 다니셔도 자기 차 같아 보이고 괜찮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검정색 그냥 뽑아가지고, 왜 그러면 나중에 이제 차 팔아먹을 때, 그 강가가 더 두드려 맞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대형급들은. 사자마자 그냥 2천만 원씩 그냥 1,000만 원씩 그냥 바로야, 여러분들. 시동 키면. 대형급들은. K9 같은 거 흰색, 그런 거 좀 간혹 보이긴 해도 거의 없다고. 한번 보시라니까. 길가에 보라니까, 길가에. 길가에 진짜 실질적으로 기함급 돌아다니는 거 흰색 보신 적 없을걸? 거의 없을걸, 여러분들. 거기서 딱 젊은 여러분이 딱 튀어나온다고 생각해봐. 야, 씨, 저거 지찬가 보다. 이게 딱 벌써 이게 딱 느껴져. 연예인인가? 요런 느낌이지. 그냥 스포트라이트 그냥 바로 받는 거라니까, 여러분들. 요즘에 이제 강가 안 쳐맞으려고 <laughs> 나중에 차 또 팔아먹을 때도 생각하는 얍삽한 놈들은 어떻게 한다? 차를 사가지고 검정색을 사. 그냥 wrapping으로 <laughs> 그냥 흰색으로. Wrapping으로 그 흰색이 아주 고급스럽게 다양한 색으로 나오는 게 있거든, 여러분들. 고급지게. 그런 거 이제 wrapping 새로 해가지고 덮어 씌워놨다가 나중에 팔아먹을 때는 검정색으로 팔아먹는 거지. 그런 경우도 엄청 많아. 기함급들은. 왜 그러면은 차를 막 두 대, 세 대 소유할 수가 없잖아, 일반적인 사람들. 그잖아. 예, 그런 사람들은. 근데 어차피 대형급은 여러분들 이래도 돈 강가 쳐맞고 저래도 강가 쳐맞고 이래가지고 원래 대형급들은 리스나 법인으로 해가지고 사는 게 <laughs> 최고야. 돈만 많이 벌리면 최고지. 자기 돈 주고 다 사는 사람들은 진짜 그거 자동차는 진짜 낭비입니다. 낭비. 여러분들 흰색으로 타시면은 진짜 멋있어. G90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제네시스 거 이런 거 흰색 완전 all 흰색. 거기다가 이제 휠 있죠. 휠 약간 블랙톤 살짝 들어가는 것들 있단 말이야. 19인치에서 20인치짜리 딱시 그 스포크 휠 있어. 그 안에 막 이게 확 그 뭐 불판 휠 뭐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 이렇게 딱 그 휠 아주 멋있는 거 스포츠 느낌 나는 거 있단 말이야. 그럼 안에 그 브레이크 캘리퍼 같은 거 색깔도 딱 보이면서 해놔 봐봐. 그리고 딱 살짝 그것만 엣지 있게 딱 튜닝 해가지고 타고 다녀봐. 기똥차지. 흰색에 제네시스 G90이나 S클래스 막 이런 것들 있잖아. 끝발나지. 그러면 이제 운전기사 없이 자기가 타고 다니는 자기 차, 딱 느낌이 딱 이제 온단 말이야. 어디서 빌려 탄 차 같은 그런 느낌 안 들고 젊은 사람들이 딱 타고 다니면은, 그렇게 타고 다니면 끝장납니다, 여러분들. 강남에 가면 그런 애들 꽤 보여. <laughs> 차를 아는 거지. 그 색깔로 여기 딱, 어? 아버지 차 저 몰래 빌려 탄 것 같은 느낌 안 들고 얼마나 멋있는데. 진짜야, 여러분들. 뽀다고 난다니까. 근데 이 검정차에서 내리면은 정장 입으면 진짜 바로 운전기사 되는 거야, 여러분들. 검정색 S클래스 뭐 이런 G90에서 젊은 놈들이 나온다? 바로 운전기사 되는 거거든. 근데 흰색 차에서 딱 내려봐. 한번 지금 여러분들 상상해보라니까. 진짜 있어 보인다니까. 쫙 아주 그냥 캐주얼하게 딱 입든지 딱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봐. 무슨 아빠 차야. 흰색인데. 아, 진짜 얘는 차 좋아해가지고, 아주 기함급으로 그거 해 뽑아가지고 타는구나. 흰색이 진짜 귀해, 여러분들. 대형급에서. 대형급은 쥐색 저런 거, 은박지 색깔 아니면 무조건 검정이거든. 그러니까 블랙 에디션을 파는 거야, 여러분들. 완전히 저 기함급들은. 제네시스도 그렇고 그렇잖아. 뭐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사람마다 또 생각이 다르고 보는 이런 게 다르잖아. 그러니까 자, 뭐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